여자를 찍으려고 덤벼드는 순간에 내가 그 남자의 손목을 잡았다. 그랬더니 당장 도끼로 나를 찍으려고 하며 너는 누구냐? 아, 이놈 바로 너로구나 했다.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었지만 일단 팔목을 잡고 확 도끼를 집어던져버렸다. 그를 딱 붙들어 안고 왜 이러냐고 물었다. 그리고 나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우리 큰형 집이 광주에 있어서 놀러왔다가 잠깐 여기 지나가는 길에 골목에서 사람 죽는 소리가 나서 강도가 들었나 하고 담장을 확 넘어왔어요. 남의 집에 들어와 싸움 말린 것은 죄송한데 강도가 사람 죽이는지 알고 뛰어 들어온 것입니다. 라고 적절히 사과하면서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그제야 그는 나에게 함부로 대해서 미안하다고 했다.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니 결국 서로 오해했음을 알게 되었고 나는 중재하고 풀어주며 이런 사건도 있군요. 서로 오해하고 죽일 뻔했으니 큰일 날 뻔했네요. 난 베트남 전쟁터에서 서로 오해하며 아군끼리 총 쏘고 죽이는 것도 봤습니다. 극적인 사랑에 극적인 오해가 있어요. 이제는 서로 확인하고 알게 됐으니 풀면 됩니다. 라고 말을 잘해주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신 것이다. 다 풀어놓으니까 두 사람은 붙잡고 꺽꺽 울었다. 남자도 여자도 바람 피우는 일 전혀 없다고 둘 다 털어놓고 더욱 잘 살자고 다짐했다. 부부 싸움에는 자녀도 그 아무도 못 끼어든다는데 나는 과감히 끼어들었다. 베트남 전쟁에 참전해서도 그러했듯이 화평케 하는 조건을 세우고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나타낸 것이다. 내가 그 옛날 스물일곱 살 때 겪은 하나의 사건도 이렇게 잘 기억하는데 모든 일에 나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얼마나 잘 알겠는가. 사람들은 어제 일도 금방 잊어버리니 하나님께서는 내가 깨닫고 말해주어라. 내가 함께하는 것을 알아주면 더욱 함께하고 이야기해주마 하고 말씀하셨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유대 종교인들을 향해 너희가 나를 몰라주고 심정을 몰라주니 이야기 한마디 하마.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 내가 너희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않았다. 이제 그때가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시대가 올 것이다. 하고 안타까움을 표현하셨다. 그 결과로 주 칠십 년에 이스라엘 민족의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끝나버렸다. 사랑하는 신부시대의 우리들은 늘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과 성령님께 감사하고 그 행하심을 알아들이며 영광 돌려야겠다. 또한 성령께서는 내가 감동 주는 대로 하여라. 늘 감동 주면 뛰쳐나가서 자꾸 전도도 하여라. 감동 주는 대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셨다.
감동이 오면 그것이 자기 사심인지 성령의 감동인지 모를 때가 있으니 분별의 은혜를 받고 행하여 많은 생명을 살리기를 기도한다.